어, 오늘은 어, 불교의 근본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불교는 꿈을 깨는 종교를 불교라고 합니다. 불교를 부처님 믿는 종교가 불교가 아니고 어, 꿈 속에서 깨어나게 하는 것을 불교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꿈을 꾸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돈이라든지 어, 여자라든지 권력이라든지 또 어, 명예라든지 이런 것에 빠져가지고 그걸 채우려고 어, 헛꿈을 꾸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추구하는 그 저 행복을 술이나 여자나 이런 것들은 순간적인 쾌락에 불과합니다. 아, 성철 스님께서도 불필 스님이 출가하기 전에 했다는 이야기가 있듯이 순간적인 행복을 택할 것인가, 영원한 행복을 택할 것인가. 근데 이 불교라는 것은 스님들은 어, 상당히 아주 영리하고 멋진 사람들이 스님입니다. 왜냐하면은 가정도 버리고 돈도 버리고 명예도 버리고 재산도 버리고 지위도 버리고 헌신까지 버리고 출가했습니다. 효봉 스님이 판사직을 집어던지고 또 동산 스님이 의사직을 그 의사하는 것을 집어던지고 출가했는 것을 보고, 또 명성 스님이나 불필 스님이나 학교 선생하던 것을 집어던지고 출가했다 이 말입니다. 그는 이것은 왜 출가했는가? 영원한 행복을 얻기 위한 겁니다. 여러분들은 아무리 대통령을 했든지 권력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나이가 팔십, 구십 대에 보면은 어, 뒷방 할아버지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님들은 자식이 없어도 공부만 잘 해놓으면은 성철 스님 열반했을 때에 몇 수십만 명이 찾아온 걸 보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큰 스님들은 어, 원효대사나 어, 또 자장율사가 수천 년 전에 돌아가셔도 지금까지도 존경을 받고 어, 이렇게 대우를 받는 것이 영원한 행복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가끔 가다가 아, 저도 길을 가다가도 어떤 사람들이 참 성복을 입고 있는 걸 보고 기독교인들은 우상숭배한다고 멸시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참 불쌍하게 저렇게 산다라고 어, 이야기할 줄 모르겠지만은 저 자신은 아주 행복합니다. 순간적인 쾌락이 아니고 영원히 하루 종일 온종일 일일 시오일이라고 어, 즐거운 것입니다. 그러면 이 꿈 깨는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꿈은, 꿈 깨는 거는 한순간에 깨쳐야 됩니다. 업이 두터운 사람은 선방에 있어도 십 년, 이십 년 가도 깨치지 못했는데, 에, 또, 어, 선업을 많이 닦았는 사람들은, 어, 금방 깨칩니다. 과거에 광덕스님 밑에 인재스님이라고 있었는데, 이 스님이 행자로 있을 때에 광덕스님 밑에서 삼 년 동안 산에 가서 나무하고 공양밥 차리라 하면 차리고 설거지하고 방 닦고 막 이런 일만 삼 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어떤 스님이 한번 나타나서 이, 저, 음, 어, 인재 스님을 탁 보니까 참 공부도 잘한 것 같고 도인이 된 것 같은데, 그래 이제 그 행자님한테 물었어요. 행자님, 어, 이때까지 여기서 몇 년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삼 년 있었습니다. 그러면 광덕 스님께서 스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도 가르쳐 준 거 없다 이거라. 맨날 삼 년 동안이나 밥이나 하고 빨래나 하고, 어, 어, 이런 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내일 아침에 스님한테 가서, 어, 존자가, 어, 동쪽으로 간 까닭이 무엇인가? 다시 말하면 쉽게 말한다면은 달마가 동쪽으로 온 까닭은 그, 거기에 대한, 어, 질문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그 다음날 아침에 인재 스님은 광덕 스님한테 가서 큰 절을 하고 예를 올리고, 스님, 어, 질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어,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 무엇입니까? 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공부를 좀 가르쳐 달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님이 주장자를 가지고 막 이 스님을 막 삼십 방을 또 때려 부어요. 때리가 막 그 아파가지고 쫓겨나는 거야, 이 인재 스님이. 그래가지고, 어, 그 객스님한테 가니까 객스님이 그 무슨 공부를 가르쳐 주더냐 물으니까 실컷 두드려 맞고 나왔다 하거든. 그래가지고 이때까지 삼 년 동안 일이라도 열심히 했는데, 아, 이렇게, 예, 고마운 건 모르고 두드려 패고 공부 가르쳐 달라고 하니 두드려 패는 거에 또 분해 죽겠는 거야. 그래도 분해 줄까 그 다음 날에 또 일 나가지고 그 이제 객스님이 그러면은 한 번 더 가보라 했어. 한 번 더 가 똑같이 뭐라 하니까 이때까지 삼 년 동안 고생했는 것이 억울해가지고 이 이제 스님은 광덕 스님, 황덕 스님한테 가서 또 절을 하면서 달마가 동쪽으로 온 까닭은 무엇입니까? 하니까 막 또 방망이가 막 삼십 방을 때려본 거예요. 그 두드려 맞고 나왔어요. 그래가 그 짓을 한 삼 일 정도 하고 나니까 화가 머리까지 치밀어던 이 인재 스님은 광덕, 그 황덕 스님한테 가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합니다. 스님, 네, 이제 이곳을 떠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 어디 갈래?
그러니까 뭐 큰 스님한테 공부하러 가랍니다. 그러면 딴 데 가지 말고 대우 스님한테 가봐라 하니까, 아, 그래도 그 스님이 그래도 뭐 이 스님한테 삼 년 있었던 정이 있어가 그 대우 스님한테 찾아갔습니다. 대우 스님이 이제 행자를 보고, 행자야, 그대는 지금까지 무슨 공부를 배웠는고 하니까 삼 년 동안 밥만 하고 빨래만 하고 설거지만 하고 채소만 캐고 기르고 이 집만 하고 하나도 배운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우 스님이, 예 이놈, 얼마나 스님께서 니를 자상하게 가르쳐 줬는데, 예, 그것을 못 깨친다 하는 깜짝한 사이에 이 저, 임제 스님은 깨침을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불교 공부는 학교 공부나 경전 공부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경전 공부 그거 해봐야 모래 바닷가에 가서 모래 쑤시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저도 지금 현재 이때까지 제가 책을 한 뭐 엄청나게 책을 가 있는데 한순간에 책 같은 거 이런 경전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내 아는 스님한테 다 보냈습니다. 근데 이 불교 공부는 꿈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꿈에서 깨어난다 하는 거는 바로 여러분들 자신이 예, 허상 속에서 깨어나 가지고 어? 지금 여러분들은 꿈속에 살고 있습니다. 맨날 자식 등록금, 아파트 이자, 차 할부금, 보험료, 어? 또 물가 오르니까 걱정되고 얼마나 괴로운 속에 살고 있습니까? 그러나 스님들은, 도인들은 그 괴로움에서, 괴로움에서 완전 벗어나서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우리가 지금 현재 깨친 스님들이 별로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지만은 지금, 지금 현재 산방에서 참선 수행하고 또 무소유를 가지고 검면하면서 표현하지 않는 그런 열심히 사는 수행자들이 얼마나 많은 도인들이 지금 있는데 여러분들이 눈이 어두워서 보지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지만은 불교는 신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속이 지금 현재 꿈속에 살고 있는 이 현실을 깨어나서 진정한 내 내면의 세계, 정신적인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영원한 안락을 찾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